카풀앱 관련해서 분명히 지적할 것이, 민주당 원내대변인이 한국당이 박근혜정부 시절에 카풀법 통과시켜놓고 이제와 입장을 바꿨다라고 명백한 허위사실을 유포했고, 또 제일야당 원내대표의 실명을 거론하면서 인신공격성 발언을 했습니다. 정말 강한 유감을 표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어떻게 정치의 수준을 이렇게 떨어뜨리십니까? 민주당은 공격을 하더라도 사실관계부터 좀 파악하고 공격을 해주기 바랍니다. 출퇴근 시간에 한해서 유상 카풀을 허용한 것은 이천십오 년 박근혜정부 때가 아니라 구십사 년 의료비 절약하기 위해서 김영삼 정부 때 이루어진 겁니다. 이천십오 년 박근혜정부 때 법 개정한 그 취지는 출퇴근할 때 알선 행위를 오히려 못하게 하기 위해서, 그러니까 출퇴근 아닌 때, 출퇴근 시간을 제외한 시간대 알선을 못하게 하는, 이게 법 개정의 취지였습니다. 어, 그런데 최근에 이제 유연근무제 이런 것이 확대되면서 출퇴근 시간 자체가 모호해지니까, 어, 이 법을 개정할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는 것이거든요. 그래서, 어, 우리 당의 문진국 의원이 출근 시간대는 오전 일곱 시부터 아홉 시로 명문화하고 퇴근 시간은 오후 여섯 시부터 여덟 시로 명문화해서 이 법의 불확실한 부분을, 어, 개선을 하자라는 거고, 이와 더불어서 택시업과 카풀업계가 상생할 수 있는 추가적인 대안도 마련하자라고 하는 게 저희 당의 입장입니다. 그런데 여기에 같이 대화를 통해서 일부분 또 수정할 부분이 있다면 수정해서 합의안을 여야가 만들어내면 될 일인데, 왜 국토위 관련 법안 소위는 파행시키면서 정치적인 선전장, 허위사실 왜곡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지 참으로 안타깝기 이를 데 없습니다.